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인장과 아프리카 식물을 전문으로 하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지고 특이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오늘로 추석 연휴가 끝나기 때문에 그동안에 주문하셨던 분들 아이들도 내일서부터 순차적으로 다 배송을 시킵니다. 저희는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고 있고요. 항상 건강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또 건강한 아이들만 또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작을 해볼까요? 자, 오늘의 첫 아이부터 해볼까요? 자, 지금 이 아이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굉장히 나이가 많이 먹어서 이렇게 몸에, 엄마 몸에 이렇게 자구가 붙었어요. 자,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붙은 아주 멋지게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네오에서 네오칠레니아예요. 네오속이 여러 종류가 있죠. 그 안에서 네오칠레니아입니다. 이 아이 아주 몸통 색감도 아, 아주 멋있어요. 아, 검붉은 몸통 색깔이 검붉은 자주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다 붙어가고 있어요. 아주 장래성이 꽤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큰 대품 사이즈고요. 나이가 많이 먹어서 엄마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붙고 있어요. 자, 이 아이 아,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착한, 아주 가격 대비 착한 금액입니다. 오만 원에 가는 네오 칠레니아 아주 멋진 수형의 아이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아요. 그 옆에 아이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지만 이 아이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오칠레니아예요. 한 몸에서 이렇게 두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죠? 자, 네오칠레니아 사만 원과 오만 원과 요 앞에 아이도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꽤 지금 큰 아이들인데요. 나이가 많이 먹었던 아이들입니다. 네오칠레니아입니다. 사만 원과 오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꽃이 진한 분홍, 붉은색에 빨강에 가까운 진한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워줍니다. 굉장히 수형이 좋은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네오칠레니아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자, 요런 아이는 가격 차이를 둔 것이 요 아이 어, 품종은 똑같지만 수형에 따라서 제가 가격 차이를 좀 두었습니다. 자, 아주 착한 금액 사만 원에 가고 오만 원에 갑니다. 네오칠레니아예요. 아쿠아코아입니다. 한 뿌리에서 식구가 이렇게 여러 식구가 다복하게 살고 있고요. 사이즈도 큰 아이예요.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쿠아코아 이만 오천 원 가는 아주 어, 꽃이 노란색으로 예쁘게 피어주죠. 굉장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아쿠아코아 이만 오천 원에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쿠아코아예요. 자, 지금 이 아이들 한 뿌리에서 대가족인데요. 이 아이들 아, 몸통 직경 사이즈도 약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 그런데 이 화분에서 지금 넘치고 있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대단한 식구를 자랑합니다. 이 아이들 모두 화분에서 넘치고 이 아이들은 십오 센티미터도 되네요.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대단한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얼른 데려가십시오. 로비비아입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갈 때 주문하시는 방법은 가시 모양이 틀린 아이로 두 개 주세요, 세 개 주세요, 다 각자 가시 모양이 틀린 걸로 주세요 하시면 그 아이들이 꽃 색깔이 다 다른 아이가 되는 거예요. 가시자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 그 아이 로비비아지만 품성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가시자리가 틀린 아이로 몇 개 주세요, 세 개 주세요, 두 개 주세요 하시면 돼요. 그러면 꽃 색깔이 틀린 아이로 키우시게 되죠. 자, 로비비아입니다. 금양환입니다. 아주 동그랗고 납작하면서 아주 예뻐요. 꽃이 노랗게 피워주죠. 다닥다닥 피워줄 겁니다. 이 아이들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금양환 아주 예쁩니다. 금양환이에요. 몸통도 아주 예쁘고 꽃이 굉장히 노란색으로 화려하게 피워줍니다. 금양환 이만 원이에요. 방금 보신 거와 비슷해 보이지만 이 아이는 틀린 아이예요. 귀한 아이입니다. 은사환입니다. 대품 사이즈예요. 은사환 귀한 아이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워주는데요. 이 아이 삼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은사환입니다. 이 아이 꽃에 반합니다. 세 아이밖에 안 남아 있어요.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은사환이에요.
기선옥입니다. 꽃필 준비들을 하고 있죠. 붉은 아, 주홍색의 꽃이 피어줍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기선옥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나이 좀 먹은 아이고요. 자, 기선옥입니다. 삼만 원 보내드리는 기선옥. 예쁜 꽃이, 이 기선옥의 특징이 꽃이 자주자주 피어주는 겁니다. 그 옆에 아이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기선옥입니다. 삼만 원과 사만 원 이렇게 보여드려요. 요 옆에 아이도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이 아이는 키는 안 자라면서 빵떡같이 옆으로 몸집을 키워줘요. 굉장히 뚱뚱하게 자라줍니다. 멀리서 지금 찍고 있어요. 자, 기선옥입니다. 삼만 원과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기선옥에서 요 아이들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기선옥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는 기선옥입니다. 꽃이 자주자주 펴줘요. 라우치의 원종입니다. 라우치 원종은 이렇게 몸 색깔이 붉은 자주색으로 나와주어요. 꽃이 안 폈을 때도 꽃 핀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아이고요. 꽃이 피면 굉장히 화려한 꽃이 펴주죠. 라우치 원종입니다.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라우치 원종. 이제는 몇 아이가 안 남은 것 같아요. 얼른 들어가십시오. 라우치 원종입니다. 몸 색감 좀 보십시오. 아주 화려합니다. 아프리카 식물은 참으로 신기해요. 우리가 많이 보지도 못했던 아주 신기한 모습의 꽃들을 많이 피워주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매력이 어떤 때는 밑에 밑에 구근이 숨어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숨어 있어요. 겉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생명체가 안에 살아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줍니다. 에리오스펌은 파라독섬입니다. 파라독섬. 이 아이를 여러분들에게 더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하면 제가 이 아이를 구근을 살짝 위로 올려놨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식물들을 자꾸 건들지를 않아요. 식물은 뿌리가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집으로 분양받아 가셨을 적에 한 번만 옮겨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러는 거죠. 자꾸 이 뿌리를 스트레스를 주는 것은 좋지 않죠. 사람이나 식물이나 스트레스는 안 좋습니다. 자, 이 아이 너무너무 멋있고 예쁘고 귀여운 꽃이죠. 파라독섬입니다. 에리오스펌은 파라독섬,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밑에 구근이 둥그스름한 꼭 생강같이 생긴 구근이 들어있어요. 이 다음에 어, 예쁜 화분에 옮기실 때는 조금 위로 올려서 심어주시면 더 예뻐요. 파라독섬입니다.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아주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
파라독섬. 잎은 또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들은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잎이 나와주죠. 아주 신기한 아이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꽃이 피죠. 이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잎이 또 나와주는데요. 잎이 아주 예쁩니다. 파라독섬이에요. 꽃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 아이 구근 보면은 나이가 상당히 먹었어요. 근데 크게 안 자라고 미니종으로 자라면서 귀엽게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오쿨탄스예요. 오, 틸레코돈 오쿨탄스. 틸레코돈이라는 성을 가졌고 이름은 오쿨탄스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고요. 향기도 좋아요. 이 아이 여름에 잠잤다가 이제 여름이 지나가려고 하니까 기지개 켜고 이렇게 잎이 나와줍니다. 밑둥이 상당히 나이 먹은 아이예요. 오쿨탄스 요 아이 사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오쿨탄스, 틸레코돈 오쿨탄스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꽃이 상당히 귀엽게 피워주는 아이예요. 미라블입니다. 미라블 여름 동안 요 아이들 가만히 있다가 지금 이제 요렇게 새 잎이 나오기 시작하죠. 동형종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활동을 시작했어요. 요렇게 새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미라블. 요 아이 상당히 가격대도 있고 굉장히 귀한 아이죠. 아프리카 식물에서 거물급이면 거물급으로 들어가는 아이죠. 자, 요 아이 미라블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보급팩이 딱 여러분들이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유, 귀여워요. 지금 막 새 잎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칠만 원 가요. 그 옆에 아이 아주 대품 사이즈입니다. 미라블에서는 이십오만 원 갑니다. 가지수가 꽤 굵고 꽤 많아요. 그 옆에 아이도 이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미라블이에요. 아프리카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이 미라블을 꼭 한 개씩, 세 개씩, 다섯 개씩은 키우시죠. 그만큼 매력 덩어리이기 때문이죠. 미라블 아주 멋진 아이 보여드립니다. 이십오만 원, 칠만 원, 어, 이렇게 두 가격대로 보여드렸어요. 칠만 원짜리도 예쁘고요. 이십오만 원짜리는 더 말할 것 없이 예쁘고 멋지고 아주, 어, 힘차 보입니다. 힘이 꽉 들어가 있어요. 식물에. 아주 좋습니다. 그만큼 이 아이가 나이가 더 먹어서 목대도 더 굵고 가지수가 이렇게 굵은 거예요.
가지수도 꽤 많습니다. 미라블입니다. 이름이 비슷하지만 다른 아이 보여드릴까요? 미라빌리스입니다. 미라빌리스. 자, 이 아이들 밑둥이 아주 예쁘죠. 위로 올라가면서 잎도 아주 잎장도 예뻐요. 미라빌리스, 이 아이 삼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미라빌리스예요. 키우시기 엄청 편하시죠? 착하게 잘 자라주어요. 미라빌리스. 좀 더 큰 사이즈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미라빌리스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들이에요. 미라빌리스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는 미라빌리스입니다. 그 옆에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자, 미라빌리스 크면 클수록 더 밑둥이 점점 점점 멋있어지죠. 미라빌리스입니다. 자, 이 아이도 대품 사이즈인데요. 이 아이도 또 착하게 보낼게요. 팔만 원에 보냅니다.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미라빌리스입니다. 은간옥이에요. 은간옥. 분홍색의 예쁜 꽃을, 귀여운 꽃을 피워준다고 해야 되겠죠? 은간옥. 이 아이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은간옥입니다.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쁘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나중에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요. 자구를 옆에다가 버글버글 달아줄 겁니다. 삼만 원에 보내요. 대단한 형태의 몸매를 가지고 있고 엄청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만물상입니다. 우리말로 만물상이라고 하죠. 이 아이 지금 아주 멋집니다. 뿌리 완벽하게 내려진 아이고요. 몸통 굵기가 대단해요. 몸통 굵기, 몸통 너비 아주 대단합니다. 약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만물상이에요. 이 아이 삼십오만 원 보내드려요. 요런 데서 요렇게 몸통에 이렇게 촉수가 나와 있죠? 요 촉수가 매력이에요. 여기서 또 예쁘게 자기 할 일을 다 합니다. 잎도 나와주고 꽃도 피워주고 만물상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예요. 측면을 보면 요래요. 자, 이쪽 앞면을 보면 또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굉장히 대품 사이즈, 아이고 무거워라. 굉장한 대품 사이즈예요. 한 손으로 들으려니까 엄청 무게가 나가네요. 자, 이쪽이 앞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뒤쪽으로 제가 봤는데요. 여기가 앞이 될 수도 있고 또 여기가 앞이 될 수도 있고 그래요. 아주 멋집니다. 만물상이에요. 대품 사이즈입니다.
자연에서 그대로 들어왔던 야생 아이입니다. 만물상 보여드렸어요. 멋있는 만물상입니다. 사막의 장미가 꽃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막의 장미 꽃이 굉장히 화려한 거 아시죠? 이 아이 대품 사이즈인데요. 착한 금액에 보낼게요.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사막의 장미 아주 대품 사이즈. 키가 좀 있어요. 그래서 밑에다 땅바닥에다 놓고 제가 찍고 있어요. 사만 원에 착한 금액에 보냅니다. 이 아이도 지금 꽃필 준비를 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막의 장미 아주 밑둥도 좋고 예뻐요. 꽃이 분홍색으로 어떻게 피어줄런지 일단 분홍색인데요. 자, 꽃이 피면 상당히 예쁩니다. 필 준비들을 하고 있어요. 그 옆에 아이도 꽃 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금이에요. 사막의 장미 중에서도 금입니다. 육만 원 보내드려요. 금은 꽃이 더 화려하다는 거 아시죠? 밑둥도 아주 예쁩니다. 육만 원 보냅니다. 사막의 장미를 보여드렸어요. 사막의 장미 여러 가격대별로 있습니다. 이만 원부터 시작해서 아주 가격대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막의 장미 이런 아이들 밑둥 좋고 아주 건강하고 나이 좀 있어요. 근데 제가 금액의 차이를 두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그냥 이만 원에 보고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밑둥 굉장히 좋아요. 사막의 장미 이만 원, 삼만 오천 원, 오만 원, 사만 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됩니다. 자, 그럼 내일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같이 하기로 하고 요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